자, 소프트 클랜 대 S2MC 클랜 5대5 클랜전입니다. 자, 첫 세트고요. 보시는 지역 소프트 클랜의 임페리얼 선수, 그리고 S2MC 클랜 선봉 칸 선수입니다. 칸 저그 선수네요. 또 채팅을 안 껐네요. 선수들이 서로 출전하겠다고 저러는 겁니다. 서로 먼저 출전하고 싶다고. 자, 경기로 들어가 보자면 관문 더블 가고요. 이거 가스는 캐고 있는데 산란못이? 산란못 없는데요? 이거는 뭐죠? 어? 가스를 먼저 캐고? 이거는 SMC에서 자주 쓰는 빌드인가 이게? 저는 이거 처음 봅니다. 아, 처음 보십니까? 저도 이거 처음 봅니다. 자, 가스 100을 캤고요. 더 캐고 있네요. 자, 이건 일부러 두 마리만 붙여준 거죠. 이건 뭐 기난갑, 그 대사 촉진 누르고 바로 기난갑이 눌러지는 것도 아니거든요. 맹독둥지가 올라가려나요? 저는 모르겠습니다. 이 빌드 전혀.
자, 저글링이 찍혔고 이제 다시 경기로 들어가면, 저는 진짜 이거 처음 보는 그 형태라서 뭐라 말씀 못 드리는 3관문에다가 황혼에 올라갔죠. 그렇죠. 이거 아마 7, 4도 찍히면 7, 4도인가 그 정도 찍히면 아마 진출합니다. 이거는. 자, 그리고 바퀴소굴과 진화장 올라가네요. 칸 선수도 이거는 뭐 대비를 어느 정도 해야겠죠. 아마 이거는 뭐 요즘 토스들이 자주 쓰는 거기 때문에. 그렇죠. 저그가 트리플 좀 빨리 가져가긴 했는데 좀 가난하긴 합니다. 자, 이거를 막을 수가 있을까요? 이거 저글링 대사 그렇죠. 아, 이거 너무 이거 일꾼만 그렇죠. 찍을 수 있죠. 일꾼, 그리고 본진 바퀴가 나와도, 11기, 12, 13, 14, 15기, 게임이 일꾼 16기 남았습니다. 또다시 이거 사도 7기였죠. 7기네요. 사도 7기에 일꾼이 이렇게 초반에 잡히면 일꾼수 2배 차이, 트리플 가져가는 임페리얼 선수. 지금 이 타이밍에 저그 선수들이 이 사도 이렇게 뭐라 말씀드릴까요? 사도 찌르기 오면 저글링이나 뭐 맹독충, 바퀴 이런 게 좀 있어줘야 되거든요. 너무 배만 불리다 보면 이게 사도에 훅 갈 수가 있는데 그런 게 나왔죠 지금. 자, <laughs> 그렇죠. 이 바퀴 개체수가 조금 부족합니다.
그겁니다. 이게 닙 빌드. 그 닙 선수가 이렇게 거의 케스파컵인가 보여줬지 않습니까? 그 빌드거든요. 이게 굉장히 빠른 타이밍에 공명사도로 찌르는 빌드인데 그렇게 굉장히 좋다고 하더라고요. 저그는 이 사도가 오는 걸 아니까 뭐 일단 막을 준비를 해야 되는데 그러면 배를 못 불립니다. 일꾼을 못 찍고요. 강제적으로 저글링 꽤 많이 찍어야 되거든요. 사도가 오기 때문에. 소수 저글링으로는 공명사도를 막을 수가 없기 때문에. 그리고 뭐 사도 같은 경우는 저글링이랑 뭐 맞바꾸기만 해도 뭐 굉장히 뭐 이득이 될 수도 있다고 볼 수가 있죠. 뭐 저글링에 강한 유닛이기 때문에. 자, 그리고 이거 인구수 지금 제가 말을 하는 사이에 지금 일꾼은 많이 채웠는데 그러면서 지금 이거를 막을 수가 있냐인데 파숙이 많거든요. <clears throat> 자, 바퀴, 저글링 많이 찍어야 됩니다. 많이. 그런데 이거 제가 볼 땐 못 막을 것 같습니다. 이거 추가 소환 이루어지거든요, 이제. 안 이루어지나요, 추가 소환? 아직까지 역장도 안 썼습니다. 임페리얼 선수. 그죠? 추가 소환. 이거는 GG.